국무총리님께 질의하겠습니다. 그린뉴딜 성공은 재생에너지 사업의 경제성 확보이고 인허가 비용 등 간접비를 줄이는 겁니다. 화면을 한번 봐주시면요. 이 그림은 육상풍력 발전 사업을 하기 위해서 거쳐야 하는 인허가 사항입니다. 무려 14개 사항에 대해서 산업부, 환경부, 산림청 등 무려 10개의 기관과 협의를 해야 됩니다. 해상풍력도 다르지 않습니다. 10개의 인허가 사항에 대해서 7개 기관과 협의를 해야 됩니다. 총리님, 이렇게 많은 절차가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글쎄요, 생각보다 더 많은데요.
네. 총리님, 아까 차관님께서 말씀하신 덴마크 원스톱 숍, 그리고 대만은 또 싱글 윈도우라 그러거든요. 싱글 윈도우 제도에 대해서 혹시 알고 계신가요?
예, 제가 사실은 대만 한번 갔던 적이 있어요.
네.
그래서 대만에서 해상 풍력에 열중인 것을 보고 상당히 놀랐어요. 그리고 아주 범국가적으로 추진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사업자들에게 규제도 확 풀어주고, 이제 또 인허가도 빨리 내주고 뭐 그런 걸 보면서, 야, 이게 뭐 우리는 지금 서남해에다가 해상풍력 한다고 한 지가 벌써 얼마가 지났습니까?
10년이죠.
예, 그걸 생각하면서 야, 큰일 났구나 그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죠. 그래서 대만이 그렇게 신속하게 필요한 조치들을 해주는 그런 기구를 가지고 있다는 걸 제가 그때 확인했죠.
대만이 싱글 윈도우, 다시 말하면 단일 창구, 이 제도를 도입해서 2017년에 계획을 한 5.5기가와트 해상풍력을 3년 만에 착공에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제 벤치마킹 된 게 덴마크의 원스톱 숍인데요. 덴마크 원스톱 숍이 모든 부처가 해상풍력 입지를 위해서 협력을 하는데, 저는 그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게 국방부나 그 해당 부지에 2차 세계대전에 혹시 남아있는 불발탄 어뢰가 있는지를 직접 조사를 해주세요. 그런 정도의 협력이 가능하니까 빨리 가는 거죠. 지난 7월, 아닙니다. 총리님, 그리고 우리도 이런 덴마크의 원스톱 숍, 대만의 싱글 윈도우 같은 제도를 도입하고 이를 이행할 범정부 차원의 지원기구를 만드시는 게 어떠실까요? 총리실 산하에다가.
예, 이제 지금 검토를 하고 있어요. 검토를 하고 있는데 아시다시피 이제 대만이나 덴마크에 비해서 우리나라는 나라가 좀 큽니다. 이제 미국이나 이런 데 비해서는 큰 나라가 아니지만, 그리고 이제 각종 제도가 삼권 분립이 확실하게 되어 있으면서 더뎌요. 이제 일본이나 이런 데 비하면 굉장히 빠른데도 최근에 들어와서 새로운 무엇인가를 하려고 하면 너무 더디거든요.
우리나라가 속도하면은 한속도 했는데.
예, 그래서 하여튼 지금 우리도 그런 노력이 없이는 지금 서남해안의 그런 상황이 언제까지 갈지 모르기 때문에 원스톱 샵, 그리고 옛날부터 우리도 뭐 원스톱 이 서비스 한다는 게 여러 군데에서 정부에 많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지금 검토를 하고 있는데 이제 입법이 제대로 뒷받침되지 않으면은 뭐 아무리 정부가 노력해도 안 되죠. 근데 정부는 그런 노력을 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셔도 될 것 같고요. 2016년 박근혜 정부에서 만든 청정에너지 기술 발전 전략을 보면 태양광 발전은 단가 하락으로 매년 40% 이상 증가하고 미래시장 성장 가능성 평가에서는 1위가 신재생에너지였어요. 뒤를 이어 수요관리와 효율 향상이었는데 원자력 발전은 최하위를 기록을 해서 그때도 원전 해체 시장에 대비한 해체 산업 육성 정도만 강조한 수준이었습니다. 지금의 정책과 크게 다르지 않고요. 불필요한 논쟁으로 소중한 시간을 허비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얼마 전에 만난 경상북도 한 지자체장께서 재생에너지 사업에서 동서차별이 일어나고 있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실제 2019년 기준에 지역별 신재생에너지 설비 용량을 보면 호남 지역에 4.5기가와트가 설치된 반면에 영남 지역은 2.5기가와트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재생에너지 확대를 통한 일자리 기회, 경제 기회가 그만큼 줄어든 거죠. 이런 격차는 정치적 논란의 산물이 아닐까. 에너지 전환이 늦어지면 지역 경제도 위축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더 이상의 소모적인 논쟁을 벌이지 말고 재생에너지 보급 확대와 기술 개발을 위한 노력에 동참을 해주실 걸 호소드리고요. 국토교통부 장관님께 질문을 남은 시간 간단하게 좀 드리겠습니다. 기후변화 대응은 상황을 악화시키지 않게 하는 완화뿐만이 아니라 이번 수해처럼 이 피해를 줄이기 위한 적응 대책이 모두 필요하거든요.
네네.
근데 이번 이제 홍수 피해를 두고 그 원인 중에 하나로 지목되는 것이 아직도 나뉘어 있는 물관리 관리 주체 문제입니다. 네, 화면 좀 넘겨서 봐주시면 2018년 물관리 일원화를 통해서 관련 업무가 통합되었는데 하천관리 업무가 여전히 전국에 남아 있어요.
네네. 네.
여러 부처에 혼재되어 있는데 이거를 마지막으로 이렇게 완성시키는 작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정부의 국정 목표는 물관리 일원화입니다. 그래서 말씀하신 것처럼 2018년에 국회에서 여야 합의로 물관리 일원화에 대해서 국토부가 가지고 있는 부분의 상당 부분을 하천을 제외하고 환경부로 이관했습니다. 그런데 보셨듯이 지금도 여러 부처로 물관리가 나누어져 있으면서 통일적인 대응을 하는데 한계가 있다라고 하는 지적을 받고 있습니다. 물관리 일원화에 대해서 남은 부분에 대해서 국회에서 논의해 주신다면은 따를 용의가 있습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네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코로나가 우리 삶의 일상을 바꿔놓았다면 기후변화는 우리 생존의 조건을 통째로 파괴할 수 있습니다. 이 주호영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건데요. 진정 기후변화를 걱정하신다면 지구의 생명을 구하는 최전선에 국가와 국민을 두고자 하는 정책에 함께해 주시기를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